주아가 열이 납니다. 삼십팔 도. 주아가 재볼래? 그렇지. 아, 잘한다. <laughs> 오늘 나가려고 옷 갈아입히는데 너무 몸이 뜨겁고 얼굴이 뜨거워서 열이 재보니까 열이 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일정 좀 전면 취소하고 계속 열 체크하면서 보고 있는데, 근데 애가 컨디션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. 먹을 거 다 먹고 놀 거 놀고 막 그러고 있는데 밤에 이제 잘 때가 이제 걱정인 거죠. 잘 때가. 아마 아플 때는 잘 때 밤 새벽 시간대가 제일 아픈 거라서 그때 오늘 저녁에 또 잠을 어떻게 잘지 모르겠네. 야야, 입에 넣지 마. 음, 잘한다. 그리고 이 아이의 바이러스를 나눈 저 사람도 있습니다.
아, 정말 열이 나고 너무 힘들어.
왜 저분은 임신 초기에만 이렇게 아픈 걸까요?
임신 초기에만 열이 나는 징크스가 있는 게 분명해.
이 아이를 임신했을 때는 코로나에 걸려버려가지고 그때 입덧도 같이 와서 살이 쪽 빠졌었는데 이번에도 어떻게 또 비슷한 시기에 감기 비슷하게 또 걸려가지고 코로나는 아니겠지?
코로나. 맞아. 설마.
코로나, 코로나 느낌은 아니잖아.
어, 아닌 것 같긴 해.
음.
열이 막 그렇게 심하게 나진 않아. 그냥 삼십, 삼십칠 점 이 도 뭐 이 정도?
이거 미열? 음. 미열 수준인데 또 밤이 몰라. 밤에 어떻게 될지 몰라.
어쨌든 주아를 밤새 좀 케어를 하긴 하려고요.
얘는 아직도 열 재고 있어 혼자. <laughs> 임신 그럼 지금 몇 주 차지?
육 주?
육 주 차, 그치? 아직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상태. <laughs> 아직 혹시 몰라서.
맞아. 맞아요.
확실해지면은 그때 좀 이제 임밍아웃을 해보려고 해요.
한 십이 주쯤은 돼야 말하지 않을까 싶어.
음, 이제 내가 심장 소리도 제대로 좀 듣고 확실하게 좀 안정기가 딱 되면은 그때 얘기하려고 합니다. 음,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넘어가요. 좋아. 밥 먹자. 아, 아, 아고 맛있어요. 아, 왜 자꾸 쳐다봐? 여기서 주아 나오는 게 신기해? <laughs> 저 얼굴이 여기 있네. 저 얼굴이. 어, 여기 있네? 누구야 여기? 화자, 화, 화면에 누구야? 열이 나지만 여전히 밥은 잘 먹는 우리 아기.
이런 거는 나 닮은 것 같아, 확실히.
다행이야.
음, 주하. 나도 코로나 걸렸을 때도 먹을 거 다 먹었고, 맹장 터졌을 때도 먹을 거 다 먹으면서 토하면서 먹었고,
맹장 터졌을 때 먹은 게 대박이야. 그거 어떻게 먹는 거야?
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<laughs> 맹장 터졌는데.
대박이야. 어떻게.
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렇게 심각한 병이라고 다들 생각을 못했지. 좋아, 너도 그걸 닮은 거니 혹시? 뜨끈뜨끈해 머리가. 아구 잘 먹는다. 그냥 꿀떡 싹 삼키지 말고 천천히 먹어야지. 꼭 꼭 꼭 씹어서. 응? 꼭 꼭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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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거기 마이크 있네, 마이크. 어, 아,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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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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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해봐. 아, 아, <laughs> 아. 근데 이렇게 먹고 토를 하면 또 문제인데. 어제는 밤에 자다가 토를 해가지고 처음 봤어. 얘 이거 일반식 먹인 이후로 토하는 거.
맞아.
토를, 토를 안 하던 애인데 갑자기 자다 토해가지고. 어제부터 아팠던 게 분명해. 어제 잠 잘 못 자더니만. 에헤이, 에헤이, 에헤이. 그거 다 떨어뜨리면 웃자냐, 에? 마지막, 아, 잘 먹는다. 끝. 다 먹었다.
지나가요. 어어어.
저녁이 될수록 정신이 점점 이상해지고 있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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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불쌍한 어린이.
같은 바이러스 보균자들끼리 껴안고 있는 모습입니다.
응.
컨디션은 괜찮아 보여.
응. 맞아. 노는 거, 먹는 건 잘 하는데, 기침 소리랑 열 나는 것 때문에.
음, 맞아. 기침 소리가 너무 거칠어.
음. 우아하게? 부릉부릉하게? 어, 노래 틀고 드라이브 갈까요, 우리?
음악 틀고, 음악, 음악 틀고 운전하는 거야?
드라이브 갑시다, 우리. 어디 갈까요?
<laughs> 음악 틀고 하는 게 더 웃기냐? 넘어가유. 좋아, 약, 좋아, 약도 맛있어? 뭐 약도 막 달라고 보채.
맞아.
<laughs>
약을 좋아해요. 어, 줄게, 줄게, 줄게. 이거 약 줄게. 아,
임신 중에 어디 아프면은 최대 단점, 약을 먹을 수가 없다.
맞아.
얘는 약이라도 먹지. <laughs>
아, 나는 약발 인생인데.
지금까지 평생을 약으로 버텨온 사람인데 <laughs> 임신 중이라서 그걸 못해. <laughs> 생짜로 버텨야 돼.
맞아.
반대로 나는 평생을 생짜로 버텨온 사람이라서.
아니, 난 임신하면 열이 잘 나는 타입인가? 막 신우신염도 걸린 적도 있고.
아니면은 그냥 면역력이 확 떨어지는 거 아닐까?
그러게, 면역력이 확 떨어진 것 같아.
임신하면은 면역력이 확 떨어져가지고 조금만 바이러스 들어와도 바로 아픈 것 같아.
응. 바로 됐다.
맛있어? 아, 아, 아.
물을 많이 마셔야 감기가 빨리 사라진대.
그래도 코로나 때보다는 괜찮지.
어, 그때는 진짜 한 끼도 못 먹고, 그때는 십 킬로그램 빠졌나? 거의 그랬어.
음.
입덧이랑 같이 와가지고. 어, 뭐, 뭐, 이거 누르고 싶다고?
음. 우와. 음, 이제 씻고 자자.
치카도 하고.
아, 오늘 새벽에 걱정이긴 하다.
자자.
또 엄청 울 것 같은데.
음, 계속 열보초를 서야지.
음.
지나가요.
넘어가유? 아침에 일어나서 열을 재보니까 완전히 똑 열이 떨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컨디션이 아주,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. 음, 애들 제품은 튼튼하게 잘 만들어야겠어.
그니까.
자, 우리 임산부님께서는 어떠신가요?
네.
컨디션이?
어, 저도 뭐 괜찮은데 어지러워요, 좀. 계속 어지러워.
빈혈 증세가 있습니까?
네. 어지럽고 뭔가 그 입안이 약간 쓰다 해야 되나? 계속 메스꺼, 메스꺼워요. 입안이 좀 쓰면서.
입덧 시작했습니까?
약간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뭐 진짜 주아 때만큼 막 그러진 않아.
어? 어우, 시끄러. 어우, 시끄러.
네? 어디?
그래도 이번 바이러스는 그래도 그냥 그저 그렇게 금방 지나가는 듯하네.
응, 맞아. 지나가요.
컨디션은 멀쩡해 보이는데 오히려 이 뒤에 있는 임산부님께서 거의 죽, 죽어가고 있어.
난 열도 막 그렇게 많이 안.
<laughs>
갑자기 저녁이 될수록
음, 맞아. 원래 해가 떨어지고 새벽 시간대가 제일 아픈 법.
혼미해지고 있어.
그래서 아플 때는 새벽 되기 전에 할 일 다 끝내놓고 새벽에 자버려야 돼.
맞아.
안 그러면 새벽에 진짜 힘들어.
맞아. 어, 깜짝이야. 이거 막 푹신푹신하고 뜨거워서 뭔가 했는데 고양이네.
<laughs> 갑자기?
뭔가 물컹하고 푹신푹신한데 뜨거워서 뭐야 이러고 깜짝 놀라서 보니까.
<laughs> 고양이.
깜짝 놀랐네. 가만히 있어 뭐 이래도 얘는.
그래서 뭐 하는 거야?
고양아. <laughs> 해피 아님 프릴 둘 중에 뭐 할까?
응? 태명?
응.
해피에 해피.
해피가 더 나?
왜 해피야 근데?
응, 행복하니까 해피.
그게 끝이야?
어, 임신 사실을 알고 행복했고 그리고 행복하게 살으라고.
프릴은 태명치고 너무 멋부린 것 같아.
왜? <laughs> 무슨 뜻인데?
<laughs> 해피가 조금 더, 더 태명스러워서.
아이고 무거워. 우리, 우리 귀요미 여기 누워있어요.
소, 목이 좀 거칠어졌어.
음.
주아 이제 잘래? 씻고 잘까?
이렇게 엄마가 야.
얘도 얼굴 뜨끈뜨끈한 거 봐라.
응.
자자 주아야, 이제 너 잘 준비하자. 넘어가유!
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병원을 또 가야겠어. 우리 지금 병원 가지. 병원 가려면은 기본 십오 분은 차 타고 나가야 돼요. 지금 한 이십 분은 걸리나?
이십 분 좀 넘게 걸릴 것 같은데.
똑딱으로 예약한 지 거의 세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번호는 이십오 번이랍니다. <laughs>
이십오 번에 다 줄려면 얼마나 있어야 될까?
아직 한참 남은 것 같은데. 차라리 저녁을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, 먼저.
그냥 단순 계산으로 백 분 뒤에 우리 차린 건데?
어, no. 그냥 차라리 밥을 먹자, 우리.
나는 이사 오기 전에는 요즘 소아과 뭐 사람 많다, 뭐 대기 길다 막 이런 거 전혀 공감 못했는데 애기 많은 동네로 오니까 공감이 확 돼.
그니까. 도시로 오니까. <laughs> 그니까.
아, 그렇구나.
정말이구나. <laughs>
소아과가 사람이 많은 게 맞구나. 이제서야 공감하는 중.
그러게.
<laughs> 김밥 개 샀어.
갑자기 밥이 이상해져가지고 갖고 온 밥이.
응. 갖고 온 게.
지나가요. 진료를 보고 왔는데 의사쌤 말씀해 주시기로는 보통 감기 하나당 이런 패턴으로 낫는데요. 확 심해지다가 낫고 이렇게. 이전 감기는 이제 나은 것 같고 목구멍이랑 코 보니까 부어 있었다고. 근데 그게 이제 새로운 감기가 시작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거 보시고 나서. 이전 감기는 지나갔고 새로운 감기가 또 찾아온 거예요. <laughs> 좀 마음이 안 좋네.
근데 컨디션은 좋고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서 다행이지 뭐.
그건 그렇긴 해. 놀기도 잘 놀고. 근데 기침 소리 들을 때 좀 마음이 안 좋아. 특히 잘 때 기침하고. 당분간 더 따뜻하게 입히고 그리고 면역력에 좋은 영양제도 좀 사두려고요. 근데 뭘 살지 몰라서 혹시 좀 잘 드시고 계시는 제품 있으면 추천해주세요.
댓글은 달릴까 모르겠네.
댓글이 달리면 좋겠네. <laughs> 저를 도와주세요. <laughs> 어, 그래. 좋아요. 도와주세요. 저를 도와주세요. <laughs> 그래도 주아 엄청 씩씩하게 코 빼는 거랑 귀지, 귀지도 착 잘 빼고 그랬지, 주아. 주아 엄청 용감했지, 오늘도. 주아 최고.
이제 병원에서 우나?
음, 병원을 알아요. 갑자기 끼버려요, 우리 애기 화면 보면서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물 마셔, 물 줄게.
넘어가유.
아빠 좋아.
다시 한번 간다. 기다려봐. 간다. 간다.
아빠 좋아요. 아이, 사랑해.
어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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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